영광 군서면인데요. 핑크뮬리가 이렇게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옆에는 낚시질하는 강태공들의 낚시질하는 저수지가 있고요. 저수지 뚝 제방에는 핑크뮬리가 멋지게 피어 있네요. 군서로 넘어가는 내기재 옆에 저수지입니다. 저수지에는 이렇게 낚시질하는 사람들, 연못이 있고 낚시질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세월을 낳고 있습니다. 뚝에는 내기재 저수지 뚝에는 이렇게 핑크뮬리, 뚝 너머에는 구절초가 이렇게 멋지게 피어 있네요. 핑크뮬리는 그 교란종이라고 해가지고 최근에 뜨고 그러던데요. 그래도 색깔이 멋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계절에는 찾기도 하고 그러죠. 요맘때쯤 계절이면 구절초를 보러 정읍까지 가곤 했었는데요. 가까이도 이런 것들이 연출이 되고 있네요. 미륵당 구절초 밭입니다. 구절초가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피고 있습니다. 영광에서 설도항 쪽으로 가는 곳인데요. 언덕에 이렇게 미륵당 구절초 밭을 조성해 놨네요. 이런 계절 시즌에는 역시 구절초, 핑크뮬리들이 넘어지죠.